네, 과장님, 이 만성비염은 이름이 굉장히 익숙하거든요. 근데 비중격 만곡증, 이 발음부터 굉장히 어렵습니다. 비중격 만곡증은 조금 생소한 것 같아요. 이 두 질환이 어떤 질환이고 어떤 차이점이 있을까요?
먼저 만성비염 말씀드리기 전에 비염이 뭔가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외래 진료를 보다 보면은 환자분께 비염이신 것 같아요, 이런 말씀 드렸을 때 굉장히 놀라시면서 전혀 이런 얘기를 들으신 적이 없었는데 처음 듣는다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근데 사실 비염이라고 하면은 우리가 흔하게 걸릴 수 있는 코감기랑 비슷한 개념이거든요. 알레르기 비염을 먼저 떠올리게 되는데 알레르기 말고도 비염을 일으키는 원인이 굉장히 많고, 세균이나 바이러스 감염 같은 것들에 의해 생기는 감염성 비염도 있을 수 있고, 호르몬 이상에 생기는 어떤 비염이라든지 심지어 약물에 의해 생기는 약물성 비염까지 다양한 원인으로 비염이 생기게 됩니다. 그런데 비염이 생기게 되면 일단 코 안에 염증 물질들이 쌓이면서 코가 붓고 코가 막히고 콧물이 생기고 재채기가 나고 간지럽고 이런 일련의 증상들이 계속 이렇게 일어나게 되는데, 이러한 상황들이 치료가 잘 안 되고 삼 개월 이상 지속되는 경우를 만성 비염이라고 부르고, 비중격 만곡 같은 경우에는 만성 비염을 일으키는 원인 중에 하나인데, 오른쪽 코하고 왼쪽 코 사이에 연골과 뼈로 되어 있는 얇은 판 같은 것들이 있는데 이게 비중격이라고 그러는데, 이 비중격이 어떤 이유에서든지 휘어지게 되면서 오른쪽과 왼쪽의 어떤 공기 흐름에 지장이 생기게 되고 역시 코 막힘을 유발시키면서 만성적으로 어떤 불편함을 주는 상황을 비중격 만곡증이라고 부릅니다.
아, 그러면 두 개가 어떤 차이점이 있을까요?
비중격 만곡증이 오래 지속되게 되면은 아무래도 코의 흐름이 좋지가 않기 때문에 만성 비염으로 넘어가게 되는 경우가 있는데, 우리가 코를 간과할 수 없는 것이 코로 숨을 쉬는 것들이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렇죠. 우리가 코라고 하면은 들이쉬는 숨들이 폐로 안전하게 전달되도록 코를 통해서 온도나 습도나 외부 물질 같은 것들을 걸러주는 필터 기능까지 담당하게 되는데, 코가 막힘으로 생략되고 바로 입으로 해서 숨을 쉬게 되면 바로 걸러지지 않은 이런 공기들이 폐로 들어가게 되면서 목이나 기관지 쪽으로 염증 같은 것들을 많이 일으키기도 하고, 그런 상황에서 또 수면의 질 같은 것들이 떨어지고 여러 가지 스트레스가 많이 쌓이게 되면 면역적으로도 많이 떨어지게 됩니다. 그러면 다양한 다른 질환들로 연결이 될 수도 있고, 그래서 만성비염이나 어떤 비중격 만곡증과 같은 이런 것들 때문에 불편한 상황에 대해서는 뭐 간과하지 않고 치료를 올바로 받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이 두 가지가 동시에 발생하면 굉장히 고생을 하실 것 같습니다. 저도 아까 말씀드린 이 비염 때문에 약을 처방받아서 먹고 있거든요. 근데 이게 약만 먹어서 되는 건지 아니면 좀 수술적인 치료도 병행을 해야 되는 건지 굉장히 궁금하거든요.
일단 비강 내부로 그 관찰을 해봤을 때 확실하게 연골 부위나 뼈 부위가 휘어져 있는 것들을 관찰할 수가 있고, 영상학적 기법으로 또 이런 것들이 확인이 된다면 수술적인 요법을 고려할 수가 있게 되는데, 비중격 만곡서부터 말씀드리면, 비중격 만곡에 대한 수술은 코 앞쪽으로 절개를 한 이 센티미터 정도 열고 들어가서 안쪽으로 점막과 연골 그리고 뼈 부위까지 안쪽으로 들어가면서 완전하게 그 휘어져 있는 부분에 잘못 붙어 있는 점막과 연골을 분리해내게 됩니다. 그래서 분리해내는 것만으로도 어느 정도 휘어져 있는 것들이 개선이 됩니다만, 일부 아예 접힐 정도로 뼈가 휘어져 있거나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일부는 절개를 해서 떼어, 떼어내기도 하고요. 그렇게 펴진 점막과 연골을 이제, 어, 앞쪽을 봉합을 한 후에, 어, 다시 휘어지지 않도록 지지할 수 있는 패킹을 양쪽 코에 넣고 한 이틀간, 어, 경과를 본 후에 그걸 제거하게 됩니다.